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대해서 전문가들 어떻게 보고 있을지 좀 듣고 오시죠.
현재 일본에서는 그 아베 씨가 정권을 오래 잡고 있으면서 한국하고 작년부터 그 강제 징용자들의 배상 문제 이런 것들이 막 겹쳐가지고 소위 일본의 우익들이 계속 한국을 두드려치는 그런 방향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시민단체가 중심이 되어서 일본 제품을 안 쓴다고 그러면은 일본 경기에 타격이 있기 때문에 일본 자체가 한일 간의 타협을 하라고 일본 정부에 압력을 넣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해서 일본의 조치가 국제법상 적법한지 다투어 보는 것은 나름대로 의미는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더블유티오의 사법 기능이 지금 사실상 그 마비된 상태이고 실질적으로 더블유티오의 제소가 일본의 그런 수입 제한 조치를 철회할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데 대해서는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여기에 이번에 일본의 조치에 대해서 맞대응을 할 경우에는 일본에서 우리의 그 조치에 대해서 다시 재보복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얼마든지 있다.